네, 안녕하세요. 배성훈의 베이커리 스토리 배베스토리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예전 제 채널에서 미니어처 영상 기억나시죠? 정말 많은 분들한테 인기를 얻었던 채널인데 그 미니어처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저희가 요번에 도전을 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지만 전에 저희가 이렇게 종이를 접어서 미니어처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3D 프린트 기술을 가지고 저희가 실제 스케일 그대로 40대 1의 비율로 저희가 미니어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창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주방 설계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계속 고민을 했었고, 일전에 저희가 보내드렸던 이 미니어처 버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듬어서 영상을 한번 만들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저희 같은 이제 전문가를 찾아오시기 힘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미니어처 영상을 보시고도 직접 스스로 뭔가 주방 설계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미니어처 버전을 다시 시작하게 됐고요. 이따가 천천히 하나씩 보시겠지만 정말 정교하게 저희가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어떤 평면의 이미지만 이렇게 씌운 게 아니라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저희가 조각을 해서 실제 장비를 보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으로 했으니까요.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만큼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니어처 시즌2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잔. 10.4평. 여러분들이 창업하실 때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평수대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여기에 10.4평으로 표시한 거는 실평수 기준이니까 아마 부동산 같은 데 가셔서 매장 얻으실 때는 12평 정도를 얻으셔야 실평수 10.4평 정도가 되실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여기 보시면 가로 사이즈 나와 있죠? 제가 항상 강조했던 4200. 이 4200의 가로 사이즈를 갖고 있고 8200의 가로 사이즈를 갖고 있는 가장 전형적인 테이크아웃 전용 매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모습을 한번 지금 머릿속에서 찰칵 사진 한번 찍으시고, 지금 제가 하나씩 배치를 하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요거 머릿속에 기억 한번 해주세요. 나와라 뿅. 자, 제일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요 싱크예요. 싱크가 있고 계량 작업대가 있고 요 밑에 이제 가루통들이 당연히 들어가겠죠. 버티컬 믹서랑 spiral 믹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량 작업대를 여기다 배치한 이유는 특별히 어떤 이유가 있어서라기보다도 지금 요 매장 같은 경우에 실제 매장이었거든요. 요쪽에 싱크대 밑쪽에 급배수관이 있어요. 급수랑 배수가 시작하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싱크대를 이렇게 잡아두었습니다. 자, 여기서 싱크대가 있는데 이 옆에 계량 작업대를 뒀죠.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계량을 해서 설거지를 바로 할 수도 있겠지만 이 계량 작업대 옆에 보시면 반죽기들이 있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싱크대와 계량 작업대와 반죽기가 이렇게 같은 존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일을 끝내고 나서 바로 다음 공정에 들어갈 수 있게끔 세척을 바로바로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 버티컬 믹서가 여기에 이렇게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뭔가 반죽을 해서 이렇게 가져가서 설거지를 하고 다시 또 이렇게 가져와서 볼을 장착을 해야 한다라면 불편하겠죠. 또 하나는 계량 작업대에서 뭔가를 반죽을 하기 위해서 계량을 해서 또 여기까지 가지고 와서 반죽을 하는 이런 불필요한 동선들이 발생이 되니까 지금처럼 계량 작업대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반죽기를 둠으로 인해서 계량 후에 바로 반죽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반죽된 아이들을 근거리 싱크대 쪽으로 가져가서 설거지도 바로바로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의 이제 공식처럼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제가 지금 계량 작업대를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가루통도 빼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이 뭐냐 하면 여기 싱크대가 제가 아까 있는 이유가 이쪽에 원 배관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있는 배관이 이렇게 와야 돼요. 계량 작업대 뒤를 통해서 반죽기 뒤를 통해서 이쪽으로 와야 또 물을 쓰고 있는 발효기라든지 도우 컨디셔너라든지 데크오븐 쪽으로 배관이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원 배관 위치에서 나머지 물을 쓰는 장비 끝까지 가는 동안에 배관이 있다 보니까 이 장비들이 뒤로 딱 바짝바짝 붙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가구 배치를 할 때처럼 장비들이 이렇게 벽에다가 바로 붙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 적어도 이 파티션, 지금 저희가 아크릴로 표현을 해드렸지만 이 파티션에서 100mm 정도는 띄어놔야 장비를 설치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다. 그러면 아까 봤던 이 버티컬 믹서나 spiral 믹서도 지금 도면상에서는 이렇게 바짝 붙어 있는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 시공을 할 때는 100mm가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지금 파티션이 있다는 가정하에 제가 버티컬 믹서를 한번 놔볼 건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버티컬 믹서가 뒤로 딱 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 뒤에 배관이 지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간을 구성할 때 이런 배관이 지나가는 부분도 필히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 그러면 spiral 믹서도 마찬가지겠죠? spiral 믹서도 지금처럼 이렇게 벽으로 딱 붙을 수 없고 100mm 정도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전진을 해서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나머지 발효기랑 도우 컨디셔너랑 데크오븐 한번 놔볼게요. 발효기, 예, 네, 맞습니다. 발효기도 뒤에 공간이 100mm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살짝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도우 컨디셔너인데 지금 여러분들 도우 컨디셔너 좀 특이하게 생겼죠? 도우 컨디셔너가 위아래 독립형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처럼 이렇게 좌우 독립형이 있습니다. 지금 도면에서 왜 좌우 독립형 도우 컨디셔너를 썼냐면 이게 상하 독립형 같은 경우에는 이만큼 튀어나와요. 그러면 지금 구조에서 동선을 방해하기 때문에 좌우 독립형을 쓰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발효기보다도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라인을 딱 맞춰서 짜잔, 네, 시공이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가 용도에 맞춰서 무조건적으로 도우 컨디셔너는 상하 독립형을 써야 된다가 아니라 이렇게 좌우 독립형의 도우 컨디셔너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적절하게 배치를 해서 쓰시면 훨씬 더 동선상의 이점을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크오븐. 여러분들 어떠세요? 저희가 진짜 이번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 데크오븐처럼 보이시나요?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앞열을 이렇게 맞췄는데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되는 건 이 앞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작업 동선이라고 하죠. 이렇게 지금 사람이 서 있고 이쪽으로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면 계량 작업대까지 큰 이 동선, 이 동선을 충분히 확보를 해주지 않으면 나중에 작업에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단순히 사람 미니어처 있죠? 이걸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날씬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저 같은 뚱뚱이들도 있어요. 짜잔! 어떠시죠? 배가 볼록 튀어나왔는데 지금 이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주지 않았다라면 작업을 하기가 힘들겠죠. 지금처럼 도우 컨디셔너가 됐던 데크 오븐이 됐던 이 앞쪽에 이 공간에서 가장 권장은 1000이에요. 그러니까 1m 정도는 띄워줘야 내가 어떠한 환경에서라도 이 동선에서 크게 문제가 없겠구나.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문이 열리는 아이들 있잖아요. 발효기라든지 도우콘이라든지 데크는 이제 앞으로 열리니까 문이 열리는 아이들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작업대가 만약에 한 요 정도만 튀어나왔다. 원래 도면보다 지금 요 정도가 튀어나오면 어느 정도냐면 약 한 400mm 정도 튀어나온 거예요. 이렇게 400mm 정도 튀어나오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아무리 날씬이라 하더라도 겨우 들어가지죠. 이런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주방 도면을 만드실 땐 여유 있게 이렇게 1000 정도의 공간을 확보를 해주시는 게 좋다. 만약에 내가 공간을 1000 줄 수 없는데 그러면 최소한은 얼마냐? 최소한이라 하더라도 800 정도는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는 700도 안 나오는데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700도 안 나온다라고 해서 사용을 못 하시는 거는 아니에요. 여유 있게 불편함이 없이 쓰시려면 적어도 800 이상, 그 다음에 1000 정도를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공간이 이렇게 벌어지게 되면 오히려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비효율적이 되겠죠. 적당한 구성 천 정도를 두시는 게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도우 컨디셔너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상하 독립형이 있고 좌우 독립형이 있고, 이 아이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하 독립형이에요. 어떻죠? 많이 튀어나오죠. 결국에는 여기 공간을 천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여기가 이렇게 짧아져야 되는데 지금처럼 많이 불룩 튀어나옵니다. 물론 와이드는 요게 조금 더 적게 먹겠지만 이 depth, 깊이가 길게 나오다 보니까 요 아이를 빼고 요렇게 이제 확연히 어떤 차이가 나는지 보이시죠? 만약에 우리가 이제 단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놓는다라고 치면 실제로 이만큼이 튀어나오니까 어떤 도우 컨디셔너를 쓰셔야 되는지 이 영상만 보셔도 아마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좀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보면 10평이라고 하는 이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은 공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좁은 공간 안에서 최대의 생산 효율을 보셔야 되는데, 계량 작업대, 냉장 테이블, 성형 작업대, 오븐 작업대, 종합적인 베이커리 매장에서 필요한 어떤 작업대류는 지금 다 배치가 되어 있는데 따로따로 배치가 되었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계량 작업대가 여기 있고, 성형 작업대가 여기 있고, 냉장 테이블이 있고, 성형 작업대가 이렇게 있고, 오븐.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물론 저희가 <laughs> 이렇게 배치를 해드리지는 않아요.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여기 우리의 똥땡이 셰프님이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계량 작업대에서 뭔가를 성형하기 위해서 이쪽 테이블이나 이쪽 테이블로 오셔야 돼요. 그런데 어차피 한정된 테이블 공간 이상을 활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뭘 뜻하냐면 어떤 작업을 하고 나서 새로운 작업을 하려면 다 치워야 돼요. 또 작업을 할 때도 저울도 놔야 되고 캔버스도 놔야 되고 여러 가지 식재료를 놓으려다가 보면 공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또 다른 공정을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넘어왔을 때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제약된 1500에 700이라고 하는 이 사이즈 이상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죠. 지금 말씀드렸던 작업대들 하나, 둘, 셋, 넷 따로따로 있었을 때 공간 안에 작업대가 다 들어갔긴 하지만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내기가 좀 어렵겠죠. 제가 지금서부터 말하려고 하는 부분을 미니어처로 구성을 해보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짜잔! 여러분들 어떠세요? 아까 이렇게 뿔뿔이 흩어졌던 작업대들을 한쪽으로 모았어요. 이쪽에는 냉장 테이블을 씁니다. 냉장 테이블 작업대를 쓰는 이유는 45박스라고 하죠. 25박스나 이쪽에서 물건을 가져다가 쓰기 어렵다 보니까 주로 여기는 보관용 스토리지로 쓰시고 그날그날 쓰셔야 되는 아이들을 여기서 꺼내서 쓰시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냉장 식재료를 바로 꺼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10평짜리 베이커리 매장에는 이 아이가 기본으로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맞은편에 보시면 성형 작업대가 들어가 있어요. 이 냉장 테이블하고 성형 작업대하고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붙여버리니까 정말로 넓은 하나의 거대한 아일랜드 작업대가 생겼어요. 요만큼만 하더라도 상당히 넓은 공간인데 요게 지금 또 뭐가 붙었죠? 맞습니다. 오븐 작업대가 붙었어요. 경우에 따라서 이 오븐 작업대를 이동식으로 쓰실 수도 있고 지금처럼 고정식으로 쓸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1500에 700의 냉장 테이블, 1500에 700의 성형 작업대, 1400에 700의 오븐 작업대 3개가 뭉쳐지니까 정말 큰 거대한 아일랜드 작업대가 만들어졌어요. 그렇다면 나중에 우리가 장사가 잘 돼서 여러 스태프들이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붙어 있다 하더라도 계량 작업대를 제외한 나머지 작업을 이 공간 안에서 섹션별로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형을 할 때도 다 달라붙어서 성형을 할 수가 있고요. 뭔가 소성을 하고 나서 패닝 작업을 할 때도 이 넓은 공간에서 여러 명의 스태프들이 불편함 없이 필요한 냉장 재료도 바로 꺼낼 수 있고, 이 성형 작업대를 잘 보시면 우리가 이제 보통 성형 작업대라고 하면 이 하부에 선반에 있는 아이들을 많이 이제 성형 작업대라고 부르는데, 기본적으로 계량 작업대나 성형 작업대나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다만 계량 작업대는 하부에 밀가루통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이 이제 뚫려 있는 거고요. 성형 작업대는 성형을 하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유틸리티들, 뭐 스템볼이라든지 저울이라든지 줄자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들을 보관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하부에 선반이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이 선반을 2단으로 질러서 2단 선반으로 가져갈 수도 있고요. 어찌됐든 간에 성형 작업대와 냉장 테이블을 같은 공간에 둠으로 인해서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편하게 하실 수 있다. 추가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걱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여기 틈이 있어요. 틈. 이거 배치를 해서 붙여놓는 건 좋은데 이 틈으로 밀가루가 이렇게 뭐 끼거나 이 틈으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청소 같은 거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작업대의 높이를 같이 맞춰서 이 평면 자체를 동일하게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거대한 나무 도마를 올려서 이런 틈 없이 큰 원판으로 쓸 수도 있고요. 뭐 경우에 따라선 이쪽에는 나무를 올리고 이쪽에는 대리석을 올려서 나무 작업대 위에서 하는 작업과 대리석에서 하는 작업을 동시에 수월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대들이 모였을 때는 상판을 어떤 형태의 도마로든지 제작을 할 수가 있다. 그런 부분들도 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냉장고 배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냉장고 같은 경우도 많은 사람들이 벽으로 딱 붙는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 냉장고도 잘 보면 어떻죠? 뭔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냉장고도 종류에 따라서 민자로 되어 있는 냉장고도 있지만 이렇게 뭔가 장치들이 튀어나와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증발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브랜드에 따라서 이 증발기 위치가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증발기를 갖고 있는 냉장고들의 특징은 보통 우리가 이제 주방에서 쓰는 간냉식 냉장고들은 이 하부에 물이 조금씩 나와요. 냉장고를 사용하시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 냉장고 내부에 있는 물이 바닥으로 조금씩 떨어지는데, 요즘 베이커리 매장들은 어떻죠? 그 습식 주방을 쓰지 않고 건식 주방을 쓰다 보니까 뭔가 바닥으로 물이 이렇게 퇴출됐을 때 그 물이 이렇게 빠질 수가 없어요. 그럼 내가 매번 이걸 닦아주거나 빵팬 같은 거를 놔서 모아서 버려야 되는 그 구조인데, 증발기가 달려있는 냉장고를 선택하시면 그 물 자체를 말 그대로 증발시켜줘요. 그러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한 50mm 정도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사실 우리가 매장을 배치할 때 알고 있어야, 아, 얘가 이만큼은 튀어나오는구나 라는 부분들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가급적이면 냉장고 배치를 하실 때 25박스나 45박스를 멀리 떨어뜨려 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쪽으로 같이 모으셔서 실제로 냉장 재료나 냉동 재료를 꺼낼 때도 한 번에 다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주방의 구조에 따라서 얘네들을 불가피하게 떨어뜨려 놔야 된다라고 할 때는 어쩔 수 없겠지만 기본은 한쪽에다가 같이 설치를 하시는 게 좋다. 여기서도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점이 뭘까요? 맞습니다. 이렇게 도어가 달려있는 아이들은 문이 열렸을 때 앞쪽 선하고 간섭이 없어야 돼요. 지금 이 아이들을 만약에 이렇게 배치를 했다고 한번 쳐볼게요. 이 아이들은 문이 이렇게도 열리고 이렇게도 열리는데, 만약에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 얘도 문이 열리는 아이고 얘도 문이 열리는 아이인데 서로 문을 이렇게 마주보게 배치를 한다라고 하면 이 문을 열었을 때 이쪽으로는 <laughs> 갈 수 있겠지만 반대쪽으로 나가기가 어려울 거고요. 마찬가지죠. 얘네들도 문을 이렇게 열었을 때 이쪽으로 나갈 수 있지만 이쪽으로 나가기가 어려워지는 구조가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을 서로 여닫는 장비들은 마주보는 배치를 했을 땐 충분한 공간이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공간을 줄 수 없을 때는 저희가 처음에 세팅한 대로 공간적으로 큰 동선을 잡아두고 서로 마주쳐서 겹치지 않게끔 배치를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짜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얘가 뭐죠? 네, 버티컬 믹서입니다. 얘가 뭐죠? Spiral 믹서죠. 많은 분들이 이제 10평짜리 매장 창업하실 때 버티컬 믹서가 있는데 spiral 믹서를 사야 되나요? 아니면 spiral 믹서가 있는데 버티컬 믹서를 몇 리터를 둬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두 개 다 같이 배치를 했지만 만약에 믹서기가 고민이 되신다라고 하면 저라면 spiral 믹서를 먼저 빼고 버티컬 믹서만 두고 먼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spiral 믹서가 들어갈 수 있는 여유 스페이스만 둔다라고 하면 내가 지금 당장 고민할 필요 없이 버티컬 믹서를 먼저 오픈을 하시고 나중에 우리가 빵이 잘 나가면 때 이렇게 spiral 믹서를 둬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전기를 미리 뽑아 놓으셔야 돼요. 버티컬 믹서 같은 경우에는 보통 220 전기를 많이 쓰지만 spiral 믹서 같은 경우에는 220으로 되는 아이들이 잘 없거든요. 대부분 380 전기를 씁니다. 그러면 내가 나중에 이 spiral 믹서를 쓸 수도 있으니까 설령 지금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내가 나중에 추후에 드리려고 하는 spiral 믹서의 전기를 380 전기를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바로바로 사용이 가능하시겠죠. 그 다음으로는 지금 문 방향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발효기 보시면 문이 어떻게 열리죠? 이렇게 열리죠. 도우 컨디셔너는 양문으로 열리니까 상관이 없는데 준비한 미니어처대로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지금 미니어처는 이 손잡이가 왼쪽에 있어요. 그럼 문이 어떻게 열리죠? 이쪽 방향으로 열리겠죠. 뭔가를 이렇게 열어서 꺼내서 이쪽으로 넘어와야 되는 구조인데 문이 이렇게 열려버리면 불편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도면을 짤 때 이 위치도 중요하지만 이런 발효기 같은 아이들은 문 방향을 미리 주문할 때 선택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런 형태의 도면을 준비를 했으니까 지금 미니어처로 보이는 이 문 방향이 아니라 손잡이를 오른쪽에 반대쪽에 달아주세요 라고 하시면 문이 지금 도면처럼 이렇게 열리는 발효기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 브랜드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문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건 발효기, 도우 컨디셔너, convection 오븐도 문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브랜드들이 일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도면을 짤 때 문 방향을 어떻게 가져갈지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10평짜리 매장 마지막으로 슬라이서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맨 처음에 주방 동선을 구성하시다 보면 슬라이서기를 빼먹는 경우들이 되게 많으세요. 아니면 굳이 내가 슬라이서기가 필요할까? 그냥 손으로 자르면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셨다가 나중에 슬라이서기가 필요한데 슬라이서기 놓을 자리가 없어서 배치하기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보통 슬라이서라고 하면 이렇게 크다고 생각을 못 느끼세요. 근데 지금 옆에 셰프님을 보니까 슬라이서기가 공간을 엄청 많이 차지하죠. 실제로 무게도 성인 여성분이 혼자서 못 드세요. 대부분 저희처럼 힘센 남자들도 보통 둘이서 같이 시공을 하거든요. 무게도 되게 엄청나고요. 공간도 많이 차지합니다. 제가 왜 무게를 말씀드렸냐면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 받침대 있죠. 이 받침대를 튼튼하게 만들지 않으면 나중에 이 슬라이서기 무게 때문에 받침대가 휘거나 변형이 가거나 심지어는 원하지 않는 결과로 이렇게 뚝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슬라이서를 당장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 슬라이서를 나중에 넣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앞쪽에 매대를 구성하실 땐 슬라이서를 놓을 수 있다는 걸 감안하에 공간을 같이 배치해 주시는 것도 팁입니다.
자, 또 하나는 믹서기예요. 만약에 믹서기를 이렇게 딱 붙여놔야 될 때 요렇게 딱 붙여놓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요렇게 딱 붙여놓는 게 좋을까요? 요렇게 딱 붙여놓는 것도 방법일 거고 요렇게 하는 것도 방법일 텐데 저는 요 구조를 더 선호를 해요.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spiral 믹서 같은 경우에는 조작을 하는 이 버튼들이 다 요 상부에 있어요. 그래서 세이프티 가드만 올리면 이 안에서 전부 다 동작이 가능해요. 근데 버티컬 믹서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 여기 이렇게 측면에 요거 지금 저희가 핸들로 표현을 해 놓은 거거든요. 핸들이나 보통 레버가 장비 우측에 달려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만약에 아까처럼 이렇게 배치를 한다라고 치면 사람 손이 들어갈 자리가 없겠죠. 되게 불편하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버티컬이랑 spiral을 딱 붙여야 되는 경우라면 이렇게 반대로 해서 이쪽의 공간을 확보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10평짜리에 대한 배베스토리가 드렸던 기본 제안 구성이에요. 주방을 꼭 이렇게 가져가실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아까 계량 작업대와 싱크대, 반죽기들이 한 공간에 있는 게 유리하다. 또 작업대끼리는 서로 이렇게 붙여서 거대한 아일랜드 작업대를 만들어주는 것도 상당히 좋다. 그리고 물이 지나가는 이 배관들이 있는 쪽은 벽에서부터 100mm씩을 띄워야 되는 게 좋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10평짜리 매장 하시면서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물론 이거와 다른 구조들의 매장들이 정말 많겠지만 요거를 만약에 마스터를 하셔서 항상 기억하신다면 어떤 형태의 매장이 되더라도 훨씬 더 좋은 배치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혼자 구상하시는 게 어려우시다면 언제든지 배베스토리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던 미니어처를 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평면도를 짜서 미니어처를 이렇게 내가 직접 다뤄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배베스토리로 상담 예약 남겨주시면 실제 비율로 만들어진 이 아이들을 가지고 미니어처 배치를 저희 베베스토리와 함께 하시길 추천드립니다.